어, 백구십칠 쪽에, 백구십칠 쪽에 사십칠 번 보시면 인감증명에 관한 설명 중 잘못된 것은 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요약집 한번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인감증명 몇 쪽에 있느냐면 팔십구 쪽에 있습니다. 팔십구 쪽. 어, 등기신청 정보에 찍혀있는 등기의무자의 도장이 진짜 등기의무자의 의무자의 도장인지를 등기관에게 확인시켜야 되기 때문에 등기의무자는 인감증명을 첨부합니다. 따라서 인감증명은 등기의무자가 첨부하는 거니까 공동신청의 경우만 첨부할 겁니다. 단독신청의 경우는 인감증명 첨부할 필요가 없을 겁니다. 결국은 무권리자의 처분행위를 방지하기 위해서 등기의무자의 도장이 진짜 등기의무자의 도장인지를 등기관에게 확인을 시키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관공서가 등기를 청탁할 때는 인감증명은 첨부할 필요가 없을 겁니다. 맞습니까? 그렇겠죠. 그래서 이 인감증명 좀 쭉 읽어보시는데 용도가 있죠. 이 인감증명은 두 가지가 있는데 매도용 인감증명과 비매도용 인감증명 두 가지가 있다고 했죠. 매도용이 훨씬 중요한 거죠. 따라서 매도용을 비매도용으로 전용할 수는 있지만 비매도용은 매도용으로 전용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또한 이 인감증명은 어, 종이 형태로 등기를 신청할 때, 즉 방문 신청의 경우만 인감증명을 첨부하는 것이고 전자, 전자신청의 경우에는 인감증명 첨부할 수 없죠. 공인인증서 정보가 그 기능을 수행한다고 했습니다. 발행일로부터 삼 월 이내, 이것도 자주 출제가 되니까 꼭 기억해 두셔야 되고, 인감증명을 제출을 요하는 경우, 이건 좀 이따 보시고 기타부터 보시면 어, 법인이나 외국회사일 때는 등기소의 증명을 얻은 대표자의 인감증명을 첨부한다는 거. 법인의 인감증명이 아니라 대표자의 인감증명을 첨부한다는 거 기억해 두셔야 되죠. 비법인 사단재단의 경우에도 비법인 사단재단의 인감증명이 아니라 대표자나 관리인의 인감증명을 첨부한다는 거. 그 다음에 법정 대리인이 등기를 신청할 때는 본인은 행위 무능력자겠죠. 또는 제한능력자겠죠. 따라서 법정 대리인의 인감증명을 첨부한다고 했죠. 임의 대리인이 등기를 신청할 때 본인은 행위 능력자죠. 따라서 임의 대리인, 대리인일 때는 본인의 인감증명을 첨부한다고 했습니다. 법대일 때는 법대의 인감증명, 임의 대리인일 때는 본인의 인감증명. 그렇죠. 그 다음에 관공서 말씀을 드렸고 그 밑에 것도 읽어보시면 될 거예요. 인감증명의 제출을 요하는 경우 가장 중요한 게 일 번이죠. 소유권의 등기 명의인이 등기 의무자일 때 등기 의무자는 인감증명을 첨부한다고 했죠. 두 번째, 가등, 소유권에 관한 가등기 명의인이 가등기를 말소 신청할 수 있다고 했죠. 단독으로.
그때도 뭘 첨부합니까? 인감증명. 이때는 뭐도 첨부한다고요? 등기필 정보도 첨부한다고 했죠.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은 이거예요. 아까 보신 대로 위확인 정보 플러스 인감증명, 공증정보 플러스 인감증명. 그렇죠. 사 번. 토지 합필 특례에 따른 등기 신청에 따라 소유자들의 확인서를 첨부하여 합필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 소유자들의 인감증명. 이것도 좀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좀 어려운 내용이죠. 이렇게 시간이 이렇게 흘러갑니다. 요 시점에, 요 시점에 여기 두 필지 토지가 이렇게 있더라는 겁니다. 여기는 사십 제곱미터고 여기는 오십 제곱미터예요. 여기는 백 번지, 백일 번지 토지가 될 겁니다. 소유자는 갑이에요. 이 갑은 합병을 신청합니다. 지적소관청에 합병을 신청하게 되면 지적소관청은 합병을 결정하게 될 겁니다. 즉 합병 처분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지적공부에서 합병이 됐다고 해서 한 필지가 완성되는 건 아니에요. 등기부에서도 합필 등기까지 돼야지만 완전히 한 필지가 되는 겁니다. 합필 등기는 요쯤에 신청할 겁니다. 합필 등기를. 그런데 이 합병을 신청하는 것과 합필 등기를 신청하는 그 사이에 갭이 존재해요. 요때 중간에, 중간에 갑이 백일 번지 토지에 대해서 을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게 되면 합필 요건을 충족했습니까? 충족하지 못했습니까? 못했죠. 소유자가 달라지니까. 맞습니까? 그러면 이때 합필 등기를 신청할 때는 소유자가 달라지죠. 이렇게. 그런데 예외적으로 특별한 예외 규정을 둬서 이때는 합필을 허용합니다. 합필을 어떻게 허용하느냐면 이렇게 허용을 해요. 갑, 갑은 지분, 어, 공유로 하는 지분을, 어, 공유로 하는 합필을 허용하는데 갑은 구분의 사, 을은 구분의 오, 이렇게 하는 공유로 하는 합필을 허용합니다. 이렇게. 근데 이 합필 등기가 되기 위해서는 조건이 필요해요. 뭐냐면 합병 결, 합병 이후 합필 등기 이전에 소유자가 달라진 경우에 한해서 공유로 하는 합필을 허용합니다. 원칙적으로 소유자가 다를 때는 합병이나 합필이 허용되지 않죠. 다만 예외적으로 합병 처분 이후 합필 등기 이전에 소유자가 달라진 경우에 한해서 합필을 허용합니다. 이거 이해가 되실까요? 그러면 이렇게 소유하는 것과 이렇게 소유하는 것은 어느 게 갑과 을에게 유리할까요? 보통 일반적으로 이게 유리하겠죠. 이건 거래가 잘 안 될 테니까. 따라서 이, 어, 이때는 합필 등기를 신청할 때 합필 등기 신청 정보에는 요 갑의, 갑과 을의 확인서가 첨부가 돼야 됩니다.
합필등기 신청 정보에는 갑과 을이 어, 허용한다는 확인서가 필요해요. 그럼 이 확인서 안에는 갑과 을의 도장이 찍혀 있을까요? 안 찍혀 있을까요? 찍혀 있겠죠. 따라서 뭘 첨부해야 되겠습니까? 인감증명. 이거 이해가 되실까요? 그래서 이거 좀 특례 규정이라고 얘기합니다. 합필등기의 특례 규정이라고 하는데 원칙은 소유자가 다를 때는 합필이나 합병이 허용되지 않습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합병 절차 이후 합필등기 이전에 소유자가 달라진 경우에 한해서 공유로 하는 합필등기를 허용하는데 이때는 확인서가 등기소에 첨부돼야 됩니다. 이때 확인서에는 도장이 찍혀있을 테니까 뭘 첨부해야 된다고요? 인감증명. 이게 네 번째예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토지 분필 등기 신청에 따라 권리자의 확인서를 첨부하여 토지 분필 등기를 신청할 때 권리자의 인감증명. 이건 이거죠. 이건 백 번지 토지입니다. 소유자는 갑인데요. 갑이 을에게 용익적 권리를 설정해 줍니다. 그래서 요 을은 용익권에 대해서 등기를 갖춘 상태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상권, 전세권, 임차권 등기를 을에게 해줬다는 겁니다. 문제는 전부가 아니라 일부에 대해서 해줬다는 겁니다. 용익적 권리는 일부에도 가능하죠. 맞습니까? 그런데 문, 갑은 요 일부에 대해서 을에게 용익적 권리를 설정해 줬는데 갑이 여기를 분필을 신청하더라는 겁니다. 분필 등기를 신청할 때 분필 등기 신청 정보에는 요 백 번지 토지가, 백 번지 토지가 이제 분필이 되겠죠. 백 번지와 백의 일 번지로 분필이 될 텐데 이때 을의 지상권은 어느 등기 기록에 기록해야 되겠습니까? 여기가 백 번지고 여기가 백의 일 번지라고 한다면 여기 백일, 백의 일 번지 등기 기록에 을의 지상권이 기록돼야 되겠죠. 이를 전사한다라는 용어를 쓰는데 전 옮긴다, 사 복사한다. 그래서 복사해서 옮긴 걸 전사한다 이런 용어를 써요. 그러면 을의 지상권은 이쪽 등기부에 기록이 돼야 되겠죠. 맞습니까? 그런데 갑이 여기에 도로가 이렇게 도로가 이렇게 난다고 한다면 갑은 요쪽에, 요쪽에 을의 지상권이 요쪽에 있다라고 기록할 가능성이 있습니까? 있습니까? 따라서 을에 뭐가 필요합니까? 확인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거 이해가 되실까요? 이 확인서 안에는 을의 도장이 찍혀 있을까요? 안 찍혀 있을까요? 찍혀 있겠죠. 따라서 이때는 뭐가 첨부돼야 됩니까? 인감증명. 이거, 이거 두 번째인가 세 번째 하는 거예요. 그 네, 다섯 번째 다시 보시면 토지 분필 등기 신청에 따라 이 용익권자의 확인서를 첨부하여 토지 분필 등기 신청할 때 그 용익적 권리자의 인감증명을 첨부해야 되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이건 여러 번 했죠. 협의 분할에 의한 상속등기 신청할 때 상속재산 분할협의서가 등기소에 제공돼야 된다고 했죠. 그때 상속인의 도장이 협의서에 찍혀 있겠죠. 따라서 뭘 첨부한다고요? 인감증명. 여러 번 한 것이고. 그 다음에 칠 번 등기신청 정보에 제삼자의 동의 승낙을 증명하는 정보를 첨부하는 경우, 동의서 승낙서 안에는 그 제삼자의 도장이 찍혀 있겠죠. 따라서 뭘 첨부한다고요? 인감증명. 이렇게.